Edmund Husserl, 논리적 조사. 첫 번째 볼륨 순수 논리에 대한 프롤레고메나. 새로운 기반에서 순수 논리와 지식이론을 찾았습니다. 모든 과학의 불완전성. 과학은 지식에 관한 것입니다. 실천 지향적 논리는 모든 과학의 피할 수 없는 가정입니다. 논리학의 지고의 임무. 제대로 말해서 그 본질을 구성하는 것은 기술이 되는 것이다. 비교 평가를 통해 우리는 좋은 점이나 나쁜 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회고는 가장 강렬하고 더 오래 지속됩니다. 논리, 개념, 판단, 추론, 연역, 귀납, 정의, 분류. 확률은 진실에 맞서 싸울 수 없으며, 추정은 사물에 대한 명확한 견해에 맞서 싸울 수 없습니다. 논리 법칙은 올바른 사고를 특정 정신 법칙에 대한 적절성으로 정의하지만 동시에 이 적절성을 심리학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모든 순수성에서 고려되는 논리 법칙이 심령 활동 또는 산물의 법칙일 수 있는 것은 제외된다. 법칙에 대한 모든 지식은 경험에 의존하지만 전부가 귀납법, 즉 단일한 사실로부터 법칙의 형태로 일반성을 끌어내거나 낮은 수준의 경험적 일반성을 이끌어내는 과정에서 비롯되는 것은 아닙니다. 논리 법칙은 경험 법칙이지만 귀납 법칙은 아니다. 모든 지식은 경험에서 시작되지만 경험에서 나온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심령적 사실과 관련된 법칙은 우리를 잘못된 해석으로 이끕니다. 3단 논법의 법칙은 심리학적 법칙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지식의 개념은 그것을 정당화함으로써 진리에 도달한다고 주장하는 판단을 내포한다. 상대주의는 불합리한 교리이며 그 의미는 판단이나 명제의 동일한 내용이 하나는 참이고 다른 하나는 거짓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같은 내용이 참과 거짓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 논문은 그 자체의 의미에 어긋나는 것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로부터만 추론합니다. 사고의 근본적인 논리적 법칙을 부르는 것은 위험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만 안다. 모든 보편적 진리는 정확한 판단의 법칙을 찾습니다. 모순의 원리는 모든 진리를 규제하며 또한 그 자체를 규제합니다. 규제. 순수 논리는 방법론적 논리의 첫 번째이자 가장 필수적인 기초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천재성에서 깨어난 순수한 논리적 반성. 모든 진리는 판단에 있으며 우리는 그것이 명백할 때에만 그것을 참으로 인식합니다. 증거는 진실의 생생한 경험에 지나지 않습니다. 개념적 지식을 통해 인과법칙을 꿰뚫는다.
우주의 과학은 참되고 참된 세계를 설명합니다. 합리적 과학의 최고 목표로서의 최대 합리성의 원리. 확률의 영역에서는 선험적으로 실제, 순수법의 영역에 대한 지식의 가능성을 기반으로 합니다.